무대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250명의 다문화 아이들. 제각기 다른 아이들이 모여 만들어낸 하나뿐인 무대. 그 특별한 공연 지금 공개합니다. 사단법인 밝은 청소년에서 주최한 허들링 청소년 합창축제는 올해로 3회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국의 다문화, 비다문화 아이들이 모여 노래로 하나가 되는 축제입니다.
허들링은 남극의 펭귄들이 추위를 이겨내는 방법인데요. 그거를 다 비다문화와 그 다문화 아이들이 합창으로서 같이 하나가 되는 그런 합창 축제예요.
몸이 길어진 자세. 달을 보부터 호흡을 싹 써야 돼요. 하나, 둘, 셋.
선생님의 지도에 맞춰 열심히 노래를 이어나가는 아이들. 3개월 뒤 서울의 한 대학교. 지역별로 따로 연습하던 아이들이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여 3박 4일 동안 캠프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음악 큐!
다 같이 하는 첫 연습. 하지만 따로 연습했던 탓에 서로 합을 맞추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한 친구, 좀처럼 연습에 집중하지 못하고 쭈뼛거리는 모습. 바로 그때 한 친구가 옆에 붙어 도움을 줍니다.
친구 베트남에서 왔어요?
네.
사실 이번 축제에는 20명의 베트남 아이들도 초청됐는데요.
얘네 엄마도 베트남 사람이고 저희 엄마도 베트남 사람이라서 친해졌어요. 금방. 옆에 있는 친구가 이것저것 다 알려줘서 고마워요.
친구의 도움을 받아 하나씩 노래를 배워봅니다.
이때 아이들을 불러 모으는 선생님.
화음 쌓는 거 그거 솔로를 뽑아야 돼요. 솔로 하고 싶은 사람부터 쭉 우리 모였으니까 한 번씩.
지금 여러분들 우리 안무 지금 시작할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 연습했던 대로 딱 맞춰서 잘 하면 돼요. 알겠죠?
선생님들의 지도에 맞춰 하나씩 동작을 해보는데 이번 무대에는 노래와 함께 안무를 하는 곡들이 있어 다 같이 호흡을 맞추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 아이들 모두 계속된 연습에 배가 많이 고팠던 모양인지 포크까지 먹을 기세인데
밥 맛이 어때요?
오전 동안 합창해서 맛있어요. 오전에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밥이 꿀맛이에요.
식사 후 오후 시간. 이제 무대에 올라 리허설을 해보는데요. 처음으로 올라가 본 큰 무대. 낯선 무대에 아이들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자 선생님들이 나섭니다. 큰 무대에서의 리허설이 처음이라 많이 긴장된 걸까요? 연습 때와는 달리 우왕좌왕 아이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무릎춤! 이거 나오면 바로 시작하세요.
긴장감에 실수가 연발하는 무대. 아이들의 실수에 선생님들도 덩달아 조급해집니다. 다시 시작된 리허설, 이번엔 잘하리라 심기일전의 연습에 들어가 보는데 지켜보는 선생님도 떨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애들이 얼어있나 봐요. 큰 무대라. 연습할 땐 굉장히 잘했는데요. 막상 무대 올라가니까는 이게 낯선 건지 아니면은 네, 뭔지 모르겠지만 아까 연습한 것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해요.
지금 첫 번째 리허설이라 요만큼 만족하고 내일은 아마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새 찾아온 캠프의 마지막 밤.
이 기억에 남는 친구나 선생님이나 쓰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번 지금부터 써볼까?
동생은요?
옹기종기 모여 미처 전하지 못한 말들을 종이에 한 글자씩 옮겨봅니다.
네.
네?
읽어보자.
동생이요.
와, 성규 형이 나는 정명이.
동생. 성규 형이요. 방장.
지금 정명이가 형한테 쓴 거야. 자, 형한테 쓴 거 한번 읽어줄게. 들어볼까?
안녕 성규 형, 난 정명이야. 3일 동안 즐겁게 놀고 그래서 정말 재밌었어. 내일 떠나려니 정말 정말 아쉽네. 그동안 우리 많이 챙겨주고 해서 정말 고마워. 3박 4일 동안은 아주 짧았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었어. 안녕 성규 형.
동생의 진심 어린 편지에 부끄러운 듯 귀까지 빨개진 아이.
그날 밤 방 밖으로 들리는 낯선 단어.
고맙습니다가 cảm ơn. Cảm ơn.
서로의 인사말을 알려주고 있었던 것.
잘가 잘 지내는 베트남어로 뭐라고 해?
잘가와 잘 지내는 chào bạn이라고 해. Chào bạn.
짧은 시간 동안 부쩍 친해진 모습. 서로 웃고 떠들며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 드디어 공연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공연에 앞서 실전 같은 최종 리허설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무대에 설 수 있는 게 너무 대견하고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무대니까 친구들 즐겁게 행복한 얼굴로 웃음 지으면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식간에 지나간 최종 리허설. 한편 관객들도 설레는 마음으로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네, 한성의 엄마 여기 있어요. 화이팅 하세요.
제3회 허들링 청소년 합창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아이들의 공연이 시작됐는데요. 무대를 위해 지난 5개월 동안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내봅니다. 칼로 잰 듯 딱딱 들어맞는 안무.
특별 합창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새 합창 공연의 마지막 무대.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무대에 올라 호흡을 맞추는데요. 합창으로 점점 하나가 되어가는 아이들. 아이들이 주는 감동에 관객들도 진심 어린 박수를 보냅니다.
잘했어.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공연 끝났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문화 가족 아이들과 우리나라 아이들이 서로 합창을 통해서 배우면서 상대방의 다양성을 인정해 감으로 폭넓은 학생들이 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우리나라 앞으로 대한민국의 시민교육이 될 수 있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공연 일정이 모두 끝났지만 누구도 먼저 발을 떼지 못하는데요. 헤어짐의 아쉬움 때문인지 울컥 쏟아져 나오는 눈물. 외모부터 성격까지 모두 달랐지만 달랐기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던 아이들. 앞으로 더 빛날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우리나라의 다문화 가정 학생은 13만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도 사회적 편견은 쉽사리 허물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 다문화 청소년의 적응을 돕기 위한 특별한 합창 공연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김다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무대를 가득 메운 귀여운 펭귄 옷차림의 아이들. 손엔 세계 여러 나라 국기가 쥐어져 있고 휘날리는 손깃발 사이로 아이들의 맑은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다문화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합창 대회가 올해로 세 번째 열렸습니다. 베트남과 필리핀, 중국 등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과 비다문화 청소년 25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땐 언어도 문화도 달라 낯설었지만 맞춰온 화음의 개수만큼 부쩍 가까워졌습니다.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합창하기 전에는 자신감이 없었는데 하고 나서는 이렇게 무대도 서고 자신감도.
다름을 인정하는 걸 넘어 다름이 좋아지기까지 했습니다.
더 많은 친구를 사귀게 돼서 좋은 것 같고 다시 못 만날 수도 있지만 다들 사랑해.
딸에게 작은 울타리가 생겼단 생각에 지켜보던 어머닌 그저 대견하기만 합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왔고 엄마 마음 입장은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진짜 솔직히는 눈물 많이 나왔습니다.
제각기 목소리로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낸 아이들. 음악으로 편견의 벽을 넘으며 다름과 화합의 가치를 마음에 새겼습니다. YTN 김다연입니다.